아니, 봐봐. 봐봐요. 어, 안 그러, 여기 핵스니? 사는 건 별로 필요가 없네. 좀 이렇게 좀 돈 낭비적으로 된 것 같아요. 이게 대놓고 사는 건 별로 안 좋아요. 아, 매크로예요? 매크로 되구나? <laughs> 아, 제발 그만해. 내 부탁이야. 차단 가. 일단 행운을 한번 높여서 일단 세 개가 있으니까 하나 까볼게요. 근데 망칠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나게 망칠 것 같은데. 창이 작으면 망치는 건데. 창이 좀 긴데? 창이 좀 긴데? 판도라. 판도라까지 왔어. 판도라. 유. <laughs> 첫눈에 곤데. 오늘 출석으로 주작 배쳐요. <laughs> 이 땅에 왜 또? 아, 근데 좀 이쁘긴 이쁘다. 그 인정해줄게, 이런 거는. 인정해줄게, 그나마. 인정해줄게, 내가. 부금, 에, 부금이래. 이거, 이게 제일 까는데 뭔가 버프를 받을 수 있는 듯한. 잘 들어봐요. 에이템이야? 이게 좀만 버프를 받을 수 있는 듯한 노래를 하나 틀어볼게요. 네, 안 나오니 왜. <laughs> 이 노래 하면은 진짜 잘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하나 더 까볼게요. 아, 근데 제가 부캐, 근데 제가 부캐를 행운 백이십팔인가? 그걸로 오주잉을 띄었어요. 오주잉이랑 주작, 주작 펫이 둘 다 나왔는데, 그것도 밍밍으로 오주잉 뜨면, <laughs> 오주잉 뜨면 길들이기에서 삐로한테 절할 거야. <laughs> 이렇게 한번 까볼게요, 그냥. 행운 낮, 낮춰서. 부캐라도 이렇게 깠거든요. 물론 그럴 일이 없지, 솔직히. 오주잉 확률이 얼마나 극혐인데. 아, 하나 갈, 갈게요, 하나. 아, 안 깠네. <laughs> 죄송해요, 안 깠어, 안 깠어. 어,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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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제발, 제발, 긴 거, 긴 거. 짧은 건 진짜, 아, 짧다. <laughs> 이거는 망한 거죠. 곰돌이 인형. <laughs> 아, 정말 눈물 나게 고맙다, 진짜. 되게 부캐는 성공하고 본캐는 이렇게 망하지?
어떻게 이거 일어날 수 있는 일 아니에요. 어떻게 곰돌이 인형이 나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제가 버프를 받을 수 있다는 저희, 그래, 저희 길마님이 전에 길상에서 악상, 악, 악마 상장을, 악, 아이씨, 길드 상자에서 악눈을 띄었어요. 근데 깨끗하죠, 깨끗해졌어, 갑자기. 이 버프를 받을 수 있게 마트님 빵, 팜에서 한번 빌려서 까보겠습니다. 이게 맨 마지막에 나의 희망이야. <clears throat> 행운을 일단 높이고. 아, 다시, 다시 들어가게, 다시. 뭐, 좀 불안해. 아, 제발 좋은 거 떴으면 좋겠다. 할게요. 제발, 제발. 못해도, 못해도 악눈에 뜰 거라고 믿어요. <laughs> 못해도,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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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난 잡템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토순이 박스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아, 제발, 제발. 뭐야, 왜 안, 아, 글씨가 안 보여? 뭐야, 우아한! <laughs> 이게 뭐야! 아, 사, 아! 왜 부캐만 오지 뜨고! 아니, 곰돌이 인형, 천년호의 코, 퍼플 천타. 아, 적어도 에스템 하나는 건넬 줄 알았는데. 이게 와 이래요? 야, 나도 오징인 줄 알았어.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뭐야, 진짜. 진짜. 진짜 열불 난다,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하지, 진짜. 부캐만 오징을 쳐 넣어주고 본캐는 일단 쓰레기를 넣어주면 어떡한다는 거야.
제가 부캐를 한번 들어가 줄게요. 부캐 얼마나 대단하게 떴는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아, 감사드려요. 아, 망했어, 진짜. 들어가 볼게요. 잠깐만요. 아, 안 돼. 부캐로 대리만족하라, 뭐 이 말은 아니겠죠, 비에로가. 설마. 어, 깜짝이야. 아이씨. 일단 닫고. 아, 부캐 접속을.
Hey yo, what's up? What's up, man? We gonna make it short time. R R N G, be my bell.
안 나오니? 아, 부캐를 어떻게 해서 본캐만 지른 돈이 몇백만 원, 아니, 몇백만 원 안 돼. 한 칠십 정도 되는데, 칠십만 원? 팔십? 이거 어떻게 버려요? <laughs> 이걸 어떻게 버려요, 아까워서. 아, 제가 궁극의 부캐를, 궁극의 부캐를 보여드릴게요. 궁극의 부캐. 자, 부캐 오즈위. <laughs> 주작, 주작이요. 현무임이요. <laughs> 아, 진짜. 주작 지혜까지 떴어요. 아, 이것도 있네. 이거 주작 지혜다 중복 현무지혜도 있고요. 아, 진짜. 여기 오즈, 아, 오즈윙, 주작, 주작이요. 현무이요. 아, 진짜 이런 주작 풀세트 각했어요. 진짜 주작 풀세트 각인데 이렇게 하면은 얼굴만 있으면 주작 풀세트인데. 생명수가 되려나? 열 개 필요하나? 열 개 필요하네. 아, 진짜. 아, 부캐를 키우고 싶긴 한데 그동안 저 본캐를 이천팔 년부터 키워서 브이브이아이피에 등급인데 이걸 어떻게 그걸 버리고 이걸 키워요.
천일 넘었어. 맞아, 이거 제가 하나 더 있어요. 얘도 부캐인데 얘는 자스민 윙이랑 그게 하나 떴는데 본캐가 제일 이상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본캐에 곰돌이 인형 따위가 나오고 퍼, 아니, 퍼플 래션윙 따위가 나오고. 하... 아, 충격 먹었어. 어, 깜짝이야. 네, 안녕하세요. 어, 캐시 들어왔어. 우와. 와, 망한이가 캐시가 들어왔어요. 이천 원. 이 빌어먹을. <laughs> 아, 삼각김밥 사는 길에 문상까지 사왔는데 오징도 안 뜨고. 그래서 곰돌이 인형이랑 퍼플 선샤인을 주고. 하, 이, 다 대놈즈 런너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이거 안 움직이니 너는? 창이 안 움직이는데? 아, 모르겠어요. 오늘 핫타임 그거, 그거 때문에 주나요? <laughs> 아, 진짜 못생겼다 이거. <clears throat> 똑같네요. S, S템도 하나도 안 들어오고. 네, 알아요. 아, 미치겠네. 진짜 배 아파 죽겠네. 부캐 보면. 아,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된 거 그건 합시다. 리리 상자 까기. 점점 호갱이 돼가는 듯한 느낌인데. 세 개가 딱 이천오백 원이네요. 근데 퓨츠네어를 연금제로, 어, 이거 왜 그랬어? 아, 두 개밖에 안 줬어. 아, 네, 예, 예. 아, 리리 상자. 오, 세 개, 세 개, 게이드. 두 개, 게이드. 일곱 개 남았는데, 두 개, 한 개, 세 개, 네 개 남았네. 아니, 나 문상 충전해야겠다. 에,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충격 먹었어요. 되게 세 개 뜨냐고. 퍼플, 고민형, 천년호코. 그나마, 그나마 다행인 게, 곰돌이 인형 빼고 이건 중복이 아니라 다행이에요, 그래도. 판도라 때 접은 게 다행이지. 판도라 때 했으면 이거 세 개 다 있겠네요. 얘도 판도라 때 나왔고, 얘도 판도라 때 나왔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출첵 보상으로 또 앙상을 두 개를 준다는 또 말이 돌고, 돌고 있어요. 진짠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게 진짜면은 또 앙리 상자를 까겠지만 또 일단 쓰레기 잡템들이 뜨겠지요. 그때도 한번 <laughs> 오주잉을 노려보겠습니다. 오주잉을 노려볼게요. 그때라도 또 허풍 꿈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두 개의 기대를 걸며 나오겠죠. 퍼플 선샤인인 천년호의 코, 곰돌이 인형 이렇게 <clears throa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